아이, 브로들 요 헬멧 아시죠? 예, 제가 여기로 좀 카메라를 옮겨 달면서 마이크 연결이 제대로 안 됐었나 봐. 이게 다 영상이 무음이 돼가지고, 아, 이거 그냥 버릴까 하다가 요, 요, 요 바른생활 사나이, 예, 오랜만에 출연했는데 이것도 씨, 내가 노잼이라서 이거 영상 업로드 안 한 거 아니야? 또 삐질까봐. 에, 참. 의리로 또 내가 더빙까지 해서 이렇게 좀 <clears throat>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우리 브로들이 이렇게 좀 얼굴은 무섭게 생겼는데 마음씨들은 굉장히 약해요. 유리멘탈이야. 그래서 이것도 배려심, 예, 삐지지 않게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. 여기 저 남양주 할리에서, 예, 저희 이제 회사하고 좀 가까워서 요새 좀 자주 들락거리고 있는데, 예, 여기 지금 여기다 먹자. 이날이 연휴 끝나고 다음 날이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근데 좀 다들 노는 것 같더라고. 예, 차도 많고. <laughs> 아, 여기가 그 서파교차로에서 청평으로 가는 삼십칠 번 국도 그냥 쫙 냅다 달릴 수 있는 도로인데, 아, 우리 바른생활 사나이 정속주행하죠 지금. 예. <laughs> 예, 굉장히 뭐랄까 천천히, 예, 여유롭게 지금 주행을 했습니다. 또 여기 요런 새끼를 말더라고. 또 밑으로 내려가서 또, 예, 처음 가본 것 같아. 또 여기로 해서 빠져나갔어요. 예. 아, 하늘, 하늘 정말 아름답습니다. 예. 나 요 단풍 투어 너무 기대돼 지금. 요 하늘의 옆에 단풍이라고 딱 생각을 하면, 야, 이거는 뭐 예술인 거지. 아, 청평 시장통의 그 맛집인데, 아, 여기 지금 문을 안 열었더라고. 예. 오늘은 요 동네 주민들 지나다가, 요 이제 오토바이 보면 항상 일반인들이 하는 그 질문 삼 종 세트 있어요. 얼마냐, 몇 씨씨냐, 어, 몇 킬로까지 나가냐. 아, 요거, 요거. 저는 이제 대충 얼버무리고 지금 도망가는데, 요것도 친절하게 또 설명해주는, 예, 우리 바른생활용. 예. 여기서 밥은 못 먹고 옆에서 먹었습니다. 예. 이것도, 아, 원래 제가 한식 잘 안 먹는데 또 오랜만에 또, 예, 저기 바른생활 사나이 때문에 배려의 아이콘이에요, 진정라이더. 아, 저 여자분들 오토바이 타는 거 참 보기 좋지 않습니까? 예, 아름답습니다. 예. 야, 씨, 하늘빛은 정말 요즘 예술입니다, 예술. 예? 여기서 야야야를 한번 해줘야 될 타임인데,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Good girl, 아, 여기, 여기, 여기서 이 야야야의 숨은 비밀이 하나 있어. 여기 보면은 중간에 good girl, 요게 good girl이라는 가사가 들어있는데 자세히 안 들어본 브로들은 잘 모를 거야. 이게 우리 작곡가 겁쟁이 라이더가 요걸 숨겨놓은 거거든. 요게 이제 한번 들어보실래요? Good girl이 어디서 나오는지. 네, 요 부분. 예, 요거 좀 미녀 게스트들이 좀 많이 출연해라 요런 염원을 담은 건데 좀 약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내무반이잖아요. <laughs> 이거 왜 이런 거야 이거. 예, 이거 뭐 야야야 거꾸로 돌리면 막 군가 나오고 이런 거 아닌가? 예, <laughs> 지금 돌려봐야 될 것 같고 지금. 예, 자, 우리 또 마음의 고향 의암댐에 또 그제 도착했습니다. 네. 아, 여기서 이제 또 커피 한잔 하고, 아, 네, 이제 뭐 여유 있게, 예, 좀 근황 토크 하면서 여기서 잠깐 좀 휴식을, 예, 취하는 거죠. 아, 이제 커피 마시고 출발하는데 마이크가 또 살아났어. 이거 뭐 이유가 왜, 이유는 모릅니다. <laughs> 모르고요. <laughs> 아, 아무튼 뭐 살아나가지고, 예, 잠깐 녹음이 됐더라고요. 예. 뭐 엔진음은 뭐 어떻게 들어가긴 들어갔네요. 바른생활 사나이 같은 기종이 그 소프테일 슬림이라는 기종인데, 예, 지금은 저기 크루저 라인업의 슬림으로 나오죠. 이게 이제 약간 올드 스쿨 컨셉으로, 예, 캡틴 아메리카가 타던 거. 아, 좀 fuel pack으로 한 건지 좀 막 뚜구당뚜구당 소리가 나죠, 아이들에서. 예. 저 머플러가 아마 스트리밍이고, 예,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크진 않아요. 예, 크진 않은데, 어, 우리 포천의 그 양반 선비, 예, 우리 또 바른생활 사나이가 또 굳이 좀 골라가지고 좀, 하하. 야, 이렇게 더빙으로 하니까는 그 있잖아요, 그 한가롬, 예, 유튜버 한가롬, 그거 약간 비슷하지 않습니까? 예. 지금 막, 막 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예. 이 남자 한가롬이다. 예, 이런 주장을. 아, 저기, 야, 저기 저 에펠탑 저런 거 보면서 이런 또 멘트 한번 해주고 이래야 되는데. 아, 이, 아, 이거 서정적인 멘트. 예. 아, 뭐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스스로 생각하기에. 앞으로 그냥 계속 더빙으로 해야 될 것 같아, 이거. 예. <laughs> 야, 저기 지금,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이때, 예? 핸들 그 열선을 틀고 다녔어요. 야, 이거 큰일 났어, 이거.
야, 여기 저 형이 지금 너무 자기가 지금 고속으로 달려와가지고 어깨가 아프다는 그런 또 말도 안 되는 드립을 또 하더라고. <laughs> 어? 아니, 오면서 그 속도계가 계속 두 자리였거든. 어? 세 자리가 된 적이 없었어요. <laughs> 지금 어깨 아프다고 지금. 에. 아, 요 블랙 커스텀 모델들 스트리트 밥하고 저 슬림. 요 블랙이 또 매력이 있어요. 이렇게 좀 배경에 이렇게 싹 묻어드는, 예, 그런 매력. 예. 아, 여기 바른생활사나이 오늘 반가웠고요. 예, 잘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예. 오랜만에 좀 길게 달렸어야 되는데, 아, 좀, 네, 시간이 좀, 예, 예, 애매해. 아, 또 내년에 봐야 되나, 이제. <laughs> 일 년에 한 번씩 보는 것 같은데. 예. 아, 오늘 뭐, 잔잔하게 아주 편안하게, 예, 오랜만에 좀 근황 토크도 하고 아주 즐거웠습니다. 이 맨날 뭐 액션 영화만 보다가, 아, 좀 간만에 잔잔한 드라마 본 듯한 그런 거였고, 예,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
진정 진정 라이더.